말이 <laughs> 없잖아 그건 춤만 춘거지 시작 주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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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박 주문 주 입에 있는거 다문

자 여기 앉아. 자. 여기서 여기서 하는 거야. 너는 울면 안 돼. 울면 안 돼. 울면 안 돼. 아니 춤추는 게 아니라 노래 하지 말을 해야지. 울면 안 돼. 그거만 하면 주는 거야. 아니 울면 안돼 하면 주는 거야. 아니야. 엄마 이거 했잖아 나나 이거 규칙이 뭐야? 노래 한개 부르면 는 노래 한개 부르면 있는 거야. 아무거나 노래 불러. 안돼 울면 안돼 엄마 그러면 주는데? 아니야 그게 규칙이야 너 이거 노래 부른 사람 주라고 그랬었어 안돼 아, 엄마 아빠 줄 거야 이거 네아 아빠가 먹어버려야지 이거 노래 부를까? 꼭 노래 하나 부를까? 안돼 그러면 울면 안돼 울면 안돼 그거만 해 그러면 줄게 안돼 가서 안 안돼 너는 오늘 아주 아침부터 완전 고집쟁이야 안되겠다. 이건 아빠. 아빠 여기 있어. 응. 아빠가 먹으래지. 그냥 한번 해. 그게 규칙이야. 어머, 너 넘어져. 어, 노아야 신발. 잠깐. 노아야 신발. 아 내려가. 노아야 내려가. 신발로 지금 엄마.